안녕하세요. 오늘의 즐먹 리뷰는 피자 알볼로의 팔자 피자입니다. 알볼로 피자에서 그 판매 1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8가지 맛으로 다양한 피자 맛을 맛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를 하면서 주문을 해봤습니다. 오픈해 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엄청 꽉 차있어. 대박. 오늘도 엄마랑 리뷰할 건데 엄마 어떠세요?
와.
<laughs> 8가지 맛이 들어있는데 와, 이거 대박인 것 같아요.
어, 너무 맛있겠다.
맛있게 리뷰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가자! 엄마 어떤 거 먼저 드시고 싶으세요? 이건 페퍼로니랑 뭐 베이컨 치즈, 그리고 파인애플, 할라피뇨, 이거 아까 매운 치킨, 스파이시 치킨이고요. 요거는 옥수수, 요거 단호박, 그리고 요거는 새우입니다. 지금 요 도우가 진도산 친환경 흑미를 사용하고 있대요.
타게 만들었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쫄깃하고 일반 도우에 비해서 편안한 소화감이 장점이라고 합니다. 아마 드시면서 요게 맞는지 한번 그것도 같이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치즈를 모짜렐라 치즈 함량을 줄이고 이태리에서 사용하는 천연 조미료인 그라노 파다노 치즈 양을 늘려서 토핑의 감칠맛을 더하고 재료 본연의 맛을 살렸다고 합니다. 여기 추가로 피클하고 갈릭 디핑 소스 하나 추가로 구매했고요. 두 개를 더 주셨습니다. 지금 피자 알볼로 핫소스는 청양고추로 만든 핫소스라고 해요. 이것도 좀 궁금합니다. 담백한 거 순으로 먹어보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개인적으로.
음. 그래.
그래서 단호박하고 옥수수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자 치즈는 모짜렐라가 뭐가 막 많이 들은 건 아니어서 이거 지금 아직 뜨끈뜨끈하거든요. 도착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치즈가 쫙 늘어난다는 느낌은 좀 없어요. 이거 단호박 피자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위에 보니까 구운 아몬드도 뿌려져 있는 것 같고요. 되게 담백할 것 같은데 이거 평이 좀 좋더라고요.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 나눠서 도우가 조금 도톰하긴 해요.
음,
냄새부터 꼬시네 벌써.
그냥 담백한. 아몬드 견과류도 있어서 더 고소한 것 같아.
음식이 약간 달달한 게 싫은 편이라서 단호박은 잘 안 먹는데 이거 되게 담백하니 맛있어요. 아, 밑에 베이스로 토마토 소스 깔려있네요. 먹다 보니까 토마토 맛이 왜 나지? 이렇게 봤더니 피자 밑에는 토마토 소스 뿌려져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위에 뿌려진 아몬드 조각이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정말 고소하고 맛있어.
그냥 뭐 거슬리는 거 없이 고소하고 식감 다 살려주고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피클은 수제 피클인데요.
네, 맞아요. 피클, 수제 피클 느낌이 확실히 납니다. 피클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새콤함이 강한 피클인 것 같아요. 산미가 좀 많이 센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옥수수 먹어보겠습니다. 이 옥수수도 옥수수에 알알이 터지는 톡톡거리는 느낌이 되게 좋다고, 식감적으로 좋다고 하시는 분이 많고요. 옥수수 거의 통으로 쑥 올려준 느낌이에요. 먹어보겠습니다. 담백하다.
이것도 맛있어.
여기는 토마토 소스가 진짜 마음에 들어요.
깔끔해.
약간 코스트코 피자 소스 같은 느낌도 좀 있는데 토마토 소스가 많이 세지도 않고 은은하게 양파 맛이랑 같이 나면서 도우랑 피자 소스 딱 느껴지는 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옥수수가 되게 고소하다.
근데 옥수수 맛보다는 토마토 소스 맛이 더 강해서 저한테는 피자 치즈가 되게 깔끔하고 맛있고 약간 생모짜렐라 같은 그런 고소함 같은 느낌?
뭔가
토마토 소스가 너무 제 취향이에요. 약간 돌려서 요거 이제 새우부터 또 먹어보겠습니다. 보시면 탱글탱글한 새우 두 개가 들어있고요. 브로콜리 두 개가 또 건강하게 올려져 있습니다. 첫 입에 딱 넣으면 마늘 맛이 확 나고 새우 오일 파스타.
오일 파스타. 맞아. 새우도 탱글탱글하고 맛있어.
드디어 제가 사랑하는 페퍼로니 피자입니다.
와, 근데 토핑 진짜 아끼지 않고 되게 잘 들어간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8가지 맛을 이렇게 하려고 생각했을까? 난 진짜.
그러니까 이게 언어 유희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왜 팔자를 피자 하잖아요. 이게 그래서 팔자피자 같은 거예요.
아, 팔자 피자.
근데 실제로 지금 SNS 이벤트도 팔자피자 다른 지인한테 선물하는 이벤트 같은 것도 하고.
아,
아우, 너무 맛있겠다. 짭짤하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네.
향이 벌써 스모키한 향이 확 들어와요. 페퍼로니 피자의 그 특유의 짭짤한 느낌하고 훈제된 냄새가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그것도 많이 나고.
와, 후추의 그 강한 느낌도 엄청 많이 나고요.
다 맛있다.
아, 진짜 이 피자는 되게 강렬해요.
근데 여기 지금 4개를 먹었는데 4개 다 각각의 재료 특성에 따라서 맛이 다 느껴지고 다 맛있어 진짜.
심지어 지금 아까 피클 먹고 피클도 안 땡겨요.
맞아.
갈릭 디핑 소스 찍어서 먹어볼게요. 우와, 조합이 너무 좋아요. 아까는 약간 좀 진하게 짜다 했는데 맛있어요.
더 고소하고 감칠맛 날 것 같은데?
잘 어울린다. 디핑 소스 진짜 잘 어울려요. 이제 베이컨 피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정말 먹음직스럽게 토핑을 잘 올려두신 것 같아요. 흡사 삼겹살을 잘 구워서 짝짝짝짝 올려놓은 느낌으로 토핑을 잘 정리해 주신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시간이 걸리긴 하겠지만 덕분에 되게 맛있게 보이고 도우도 다른 재료들이랑 같이 씹는 식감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다 고소해.
와, 베이컨!
다 고소하고 다 맛있어. 야, 알볼로 맨날 TV에 선전한 거 봤는데 생각 외로 그냥 아주 너무 피자가 맛있는 것 같아.
페퍼로니 피자보다 더 안 짜요.
맞아.
네.
안 짜네.
아니,
삼겹살 얇게 해서 그냥 얹어놓은 것처럼
이거 되게 느끼할 줄 알았는데 저는 핫소스를 뿌려야 되나 생각했거든요. 근데 오히려 갈릭 디핑 소스 뿌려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진짜 괜찮다. 여기는 토핑들이랑 소스까지도 뭔가 되게 조합이 좋은 것 같아요.
청양고추로 만들었다는 거잖아.
네, 핫소스를 청양고추로 만들었는데도 그렇게 막 매운 느낌이 별로 없어요. 아, 근데 할라피뇨 피자는 진짜 의외다. 좀 의외예요. 이 구성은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할라피뇨의 매력 있는 그 알싸한 느낌 기대하면서 먹어보겠습니다. 우선 할라피뇨가 굉장히 아삭해요. 아삭아삭한 식감이 진짜 마음에 들고요. 또 할라피뇨를 좀 좋아하는 편이어서
그냥 느끼한 건 없지만 먹다 보면 느끼하잖아요. 근데 할라피노가 딱 좀 잡아주는 것 같으네.
아, 근데 진짜 싹 잡아주네요. 맛있게 매콤한 할라피뇨 맛이에요. 근데 이 두껍게 크게 쓴 그 할라피뇨가 식감이 진짜 약간 아삭거리는 느낌도 있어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 이게 핫소스보다 할라피뇨가 더 매워요.
더 매워.
매력이 있어요. 자, 지금 오븐에 구운 요거 스파이시 치킨은 아마 살짝 매콤하니 맛있을 것 같아요. 잘라보겠습니다. 여기 위에도 아몬드 뿌려져 있네요.
맛있어.
어머, 저렇게 맛있어 하시네.
맛있어. 맛있는데 이거 진짜 닭갈비 먹는 맛이야.
닭갈비 맛이요? 아, 궁금하다. 향은 약간 탄두리 치킨 느낌이 나요. 이거 약간 카레집 가면 나오는 치킨 탄두리 그런 느낌인데, 너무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지? 아, 나 이거를 1위로 내가 해야 되겠다.
어머, 확실히 이거 탄두리 치킨 맞네. 어머나, 닭갈비가 아니라 인도 카레집 가서 먹었을 때 나왔던 그런 치킨 맛이 확 나면서, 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는데?
와, 매력있어. 치킨이 적당히 달달한 맛도 많이 나요. 약간 매콤하면서도 달달한 느낌도 많이 나고, 이게 아무래도 위가 지금 직화잖아요. 근데 불향이 세지는 않은데, 아, 약간 직화의 느낌은 있어요. 그리고 그 촉촉한 느낌보다는 조금 건조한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굉장히 양념 맛이 잘 어우러져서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다.
피자가 참 매력있다.
여러 피자를 먹어봤지만 굉장히 만족스럽게 먹고 있는 피자 같아요.
8가지 아이디어도 너무 괜찮고 일단 다 맛있어.
자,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그러니까 이 하와이안 피자는 호불호가 진짜 심한 피자예요. 진짜 제가 좋아하게 되면은 아, 이건 진짜 성공한 것 같아. 진짜 기대가 됩니다. 이거 먹어볼게요.
마지막 마무리 딱 좋아.
큼직한 파인애플에 분명히 아마 달달하겠죠? 먹어보겠습니다. 달다. 아, 진짜 저희 오늘 순서대로 너무 잘 먹었어요. 진짜 마지막에는 무조건 웬만하면 파인애플 피자. 이게 구워도 과즙이 확 입안에서 쭉 나와가지고 너무 달달하고 맛있어요. 치즈랑도 조화가 너무 좋고 토마토 소스랑도 조화가 너무 좋아요. 와, 진짜 맛있다. 진짜 피자 한 판을 이렇게 먹으면서 물리지 않고 남기지 않고 맛있다 맛있다 하면서 먹어본 건 거의 전 처음이에요.
나도 그래요.
와, 진짜 괜찮다. 아, 너무 맛있다.
이게 질리지가 않네.
아, 너무 맛있다.
한 가지를 계속 먹으면 질리는데 질리지가 않아.
네.
재료가 다 각각 이렇게 다르게 돼 있기 때문에 피자 끝까지 다 먹어도 질리지가 않네.
진짜 파인애플 너무 신맛이 없고 달달한 맛만 남아있다 보니까 저도 되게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이건 끝까지 맛있네. 개인적으로 진짜 고정 메뉴 갔으면 좋겠어요.
이거 인기 좋겠는데요? 그러니까?
아마 이 피자가 출시한 지 한 달 만에 판매 1위 찍은 피자예요.
야, 이거.
근데 단순 광고가 아니라 진짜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맛있어요. 자, 저희 다 먹었어요. 엄마랑 둘이서 정말 남김없이 정말 야금야금야금야금 다 먹었고요.
조금 남겨놓고. <laughs>
옆에 있는 쪼가리도 진짜 먹다가 <laughs> 너무 맛있어서 막 계속 주워 먹었는데 처음으로 피자 시켜가지고 남기지 않고 다 먹어봤습니다. 저희 집 역사상 처음이에요. 피자 순위를 뽑아주시겠어요?
베스트 3.
네네.
1번이 치킨.
요 치킨.
치킨. 2번이 새우.
아, 요 새우. 네네네.
3번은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었는데 단호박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었는데.
단호박은 이겁니다.
단호박. 자, 단호박으로 할게요.
<laughs> 고민하고 계셨어요.
<laughs>
저는 1위는 요 베이컨 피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요 새우 피자요. 마지막은 저 요거 파인애플 피자요. 요 파인애플 피자는 진짜 알볼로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정말 디저트로 먹을 그런 느낌처럼 마무리를 정말 깔끔하게 해주는 피자인 것 같습니다. 진짜 이 피자 다른 분들한테도 많이 추천하고 싶고요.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도 고민하지 마시고 이거는 한번 정말 드셔봤으면 좋겠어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